갑자기 큰 병에 걸려 마음이 괴로우십니까? 앞으로 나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십니까? 이렇게 중한 병이 걸린 것 때문에 누군가는 나를 조롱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성도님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 영혼과 육신이 모두 다 살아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지금 아주 몹쓸 병에 걸렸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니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일들이 생각납니다. 밧세바와의 간음의 죄이죠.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병문안을 옵니다. 그리고는 빨리 건강해져야지, 회복되어져야지 등등 이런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합니다. 그런데 밖에 나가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가 언제 죽을까? 그의 이름이 언제 사라질까? 그가 몹쓸 병에 걸려서 자리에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거야 라고 악담을 하고 있어요. 믿었던 친구들조차 나를 위로해 주지는 못할 망정 나를 배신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다윗이 가장 가깝게 의지하던 밧세바의 친할아버지였던 책사 아히도벨은 가족과 같이 함께 왕의 식탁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의 편에 서 있습니다. 손녀의 남편, 즉 사위를 죽인 사람이 다윗이라고 생각하니 그랬겠죠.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하고 오히려 다윗에게 발꿈치를 들었습니다. 발꿈치를 들었다는 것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9절의 내용을 유다의 배반에 대한 예언으로 사용하십니다. 위중한 병에 걸린 성도님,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끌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회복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꼬인 삶의 문제들을 놓고 비참하게 죽어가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한 죽음으로 축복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시드기야 왕, 요시야 왕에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평안한 죽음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성도님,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복잡한 관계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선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실 때까지 성도님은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죽음 이후에 쉼을 얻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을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가 죽지 않고 살아야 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변의 다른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소망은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위대해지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의 죽음으로 만일 다른 악한 사람들이 기뻐하고 조롱거리가 된다면 성도님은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날 때까지 살아야 합니다. 모든 성도의 죽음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죽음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세요. 다윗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살았던 것처럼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아직 성도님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중환자의 가장 큰 절망은 살고 싶지 않은 마음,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문제입니다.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없고 자기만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습니다. 그러므로 죽든지 살든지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성도님, 마음이 힘들다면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마음속에 죄가 드러나거든 회개하시고 그 죄로 인해서 망가진 영혼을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종종 영혼의 문제가 해결될 때 육신의 병이 낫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의 삶의 주변에서 자신을 향한 좋지 않은 소리가 크게 들리는 이유는 나의 영혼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지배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는 나의 상한 영혼을 다시 주님 품으로 들어가 우리가 그 평강에 지배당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도 성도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은 성도님을 기뻐하세요. 그러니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고 이제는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은 우리의 영혼을 승리로 이끌어줍니다. 하나님은 성도님을 병상에서 일으켜 다시 건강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님의 영혼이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예수님의 평강이 지배되도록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님을 아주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